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절 7절 신약 145면에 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아멘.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땅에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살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지, 지금 예수님과 니고데모라는 유대인의 지도자와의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리심, 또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 주시는 복된 삶. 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스려 주셔야 됩니다. 지켜주셔야 됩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복을 주셔야 우리의 삶이 복됩니다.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하면 그렇게 살 수 있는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아멘. 참 니고데모 아버지가 이름을 참 잘 지었어요. 니고데모라는 뜻이 백성의 정복자, 이 정복자라는 게 막 집 이런 게 아니라 백성들의 큰 인물이 되어서 지도하라는 이름대로 니고데모 어떻게 됐습니까? 유대인의 지도자입니다. 죄송하지만 우리가 어릴 때 우리 부모님 보면 말자 순자 이런 개똥이 말똥이 뭐 이렇게 이름 함부로 지으면 안 됩니다. 사실 맞죠? 여러분들 이름대로 됩니다. 그래서 혹여나 내 이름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신 분들은 그렇다고 해서 이름 바꾸지 마시고, 예, 그대로. 예. 니고데모는 이런 참 백성들 앞에서 인정받고 또 지도자로서 잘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도자라고 할 때는 먼저는 산헤드린 공회, 우리로 이야기하면 예, 그 국회와 같습니다. 국회. 그래서 이들이 이제 지금 말하는 국회의원이죠. 그런데 이들은 대부분 바리새인들입니다. 율법에 능하고 또 율법을 가르치는 사람. 자, 이렇게 구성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건 니고데모가 왜 예수님 찾아옵니까?
자, 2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아멘. 니고데모 언제 찾아왔습니까? 밤에. 아니, 낮에는 일이 많고 바빴어. 그렇습니까? 밤에 왜 왔을까요? 예, 몰래 눈치가 보이니까 사람들이 많이 본다는 말이죠. 보면 안 되지요. 왜 안 되느냐? 그 당시에 예수님은 경계 대상 1호입니다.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이 예수님 배척했습니다. 그래서 9장 22절 말씀을 보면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하나님의 보내신 메시아로 믿으면 출교시킨다 했습니다. 자, 출교란 말은 우리로 말하면 호적을 판다는 말이에요. 단순히 말만 호적 파는 게 아니라 진짜 유대 사회에서 쫓겨납니다. 회당에 못 들어옵니다. 예배당에 못 들어옵니다. 예배 못 드립니다. 그 사회에 못 산다는 말입니다. 얼마나 무서운 벌인지 몰라요. 왕따를 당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예수님 찾아왔다 들키면 국회의원에 딱 그것도 날아가고 또 그 사회에서도 이렇게 출교당한다는 말이에요. 자, 모든 것을 잃어버릴 줄 모를 정도의 무서운 어떤 만남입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로 갔냐 이 말이죠. 이런 큰 문제가 있어서 밤에 찾아올 만큼 자기 마음속에 이 문제가 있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너무 괴롭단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들으니까 뭔가 예수님 말씀에 자기의 문제를 해결해 줄 것 같고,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과 표적을 보니까 아, 저분은 뭔가 하나님 보내신 메시아 분명하다, 이런 마음이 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고백하는 거죠. 랍비여, 당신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 아니면 이런 표적을 행할 수 없습니다. 자, 지금 니고데모는 다른 유대인의 지도자와 달리 하나님께로 오신 선생님, 랍비 선생님입니다. 메시아 아니고 선생님이라 인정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인정하는 도시에 자기 문제를 누가 해결해 주신다고요? 예수님이 해결해 주실 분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 위험을 무릅쓰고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오기까지 했다는 말입니다. 자, 기록되어 있지는 않죠. 이렇게 했을 겁니다. 아, 그러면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예수님, 제가 예수님께서 들어야 될 말씀이 무엇입니까? 지금 이런 표현이에요. 결국은 하나님께로 오신 자인 줄이 분명합니다. 이 말은 예수님, 그럼 저에게 좀 말씀 좀 주십시오. 제가 들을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의 인생을 바꾸는 아주 중요한 말씀을 주십니다. 자, 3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아멘. 자, 진실로라는 말은 따라합니다. 아멘. 예, 아멘이라는 뜻입니다. 중요할 때 진실로 진실로 아멘 아멘. 예, 분명한 아주 중요한 내용이란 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본다는 말은 체험한다는 말입니다. 그냥 하나님 나라라는 게 막연히 있는 게 아니라 그 하나님 나라를 내가 살고 있다. 여러분들 지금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 통치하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고 또 지역이 있잖아요. 자, 여러분 나라의 세 가지 3대 요소. 자, 지금 고등학생한테 물어보면 안 되겠죠. 뭡니까? 주권, 또 영토, 또 국민. 예, 3대 요소죠. 우리 다 있습니다. 하나님 주권, 또 우리가 있는 이 지역, 우리가 하나님 백성. 하나님 나라 임했단 말이에요, 이곳에. 자, 하나님 나라 있습니다. 자, 이걸 체험한다. 자, 하나님 나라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땅에서 누리는 나라입니다. 이때가 이야기한 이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오셔서 통치하시는 거죠. 우리를 지금 다스리고 계신 것. 자, 일반적으로 이 세상은 누가 다스릴까요? 하나님 다스린가? 지금 헷갈리죠? 자, 이 땅은 공중 권세 잡은 자, 마귀가 다스립니다. 안타깝지요. 왜 마귀가 다스릴까요? 하나님 만드신 건데. 자, 죄라는 것이 법이란 말이에요. 죄에 팔렸단 말이에요. 여러분, 마귀가 죄를 가지고 오면 하나님 주셔야 돼요. 죄에 팔렸다. 이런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마귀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땅과 우리를 어떻게 해요? 죄 값으로 가지고 있다. 죄로. 그래서 이 값을 누가 대신 지불했습니까? 예수님. 예. 그래서 예수님께로 우리 가는 겁니다. 하나님 공의로운 분입니다. 법대로 하시는 분입니다. 절대로 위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반적으로 죄악된 이 세상은 사탄이 마귀가 다스리고 있는데 이 사탄이 죄로 사람들을 파괴하고 지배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로 마귀의 머리를 딱 깨뜨리신 거죠. 사탄을 쫓아내시 우리를 구원하셨단 말입니다. 이 다스려 주시니까 이곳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 자, 우리 서로를 쳐다보면서 당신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우리가 한 백성이 한 가족이란 말이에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누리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누리고 있습니다. 이 교회 안에서. 자, 두 번째는 우리가 죽어야만 들어가는 하나님 나라가 있단 말이에요. 영원한 천국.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하나님 나라를 누가 들어가고 누가 누릴 수 있는가 하면 따라합니다. 거듭나야 됩니다. 거듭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거듭난다. 거듭거듭 태어난다. 그러면 또 태어난다. 다시 태어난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사람이 어떻게 하면 다시 태어날 수 있을까요? 다시 태어나고 싶으신 분, 다시 남편이랑 평생 살고 싶으신 분. <laughs> 예, 우리가 다시 어떻게 태어날 수 있느냐? 자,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니고데모에게는 도저히 불가능한 말씀이죠. 지금 예수님은 니고데모와 유대인들의 잘못된 구원관에 대해서 말씀해 주는 겁니다. 구원. 자, 유대인들은 수천 년 동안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유대교 안에만 있으면 이미 구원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오늘날 성도님들이 교회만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교회에 등록카드 쓰고 이름만 올려놓으면 구원받는 줄 착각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구원받지요. 자, 니고데모도 유대인 중에서도 유대인이고 바리새인입니다. 유력한 자입니다. 자기들이 남들이 보면 저 사람은 천국은 이미 따놓은 당상이란 말입니다. 그냥 따놓은 겁니다. 니고데모를 보면 누가 저 사람 천국 못 간다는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자기는 어떻다고요? 니고데모는 확신이 없어요. 다른 사람들은 자신이 유대교에서 바리새인이고 또 전체 이가 지도자니까 당연히 천국은 당신 겁니다. 이미 따놓은 겁니다. 이미 분양받아놨습니다. 그런데 자기는 어떻다고요? 확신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까? 내가 구원의 확신이 없다는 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자, 따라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자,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어떤 걸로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수님 믿었기 때문에 구원받습니다. 구원받았습니다, 이미. 자, 그런데 이 니고데모가 다 갖췄는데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밤에 사람들 눈을 피해 몰래 누구를? 예수님. 왜? 예수님이 구원의 메시지를 전했기 때문에. 그래서 듣고 싶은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래, 니는 구원받은 성도 맞다. 니 바리새인 아니가. 니 산헤드린 공회 유다 지도자 아니야. 어릴 때부터 유대교, 그럼 니 구원받았지. 이 말을 듣고 싶어 왔는데 예수님은 니고데모의 중심을 아시니까 확신 없는 니고데모, 잘못 알고 있는 니고데모. 그래서 예수님의 답을 들은 니고데모 너무 혼란스러운 거예요. 자, 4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하며 들어 웃었습니다. <laughs> 그러면 늙어서 다시 또 태어나는데 엄마 뱃속에 다시 들어가란 말입니다. 나오란 말. 자, 이 말입니다. 어처구니 없는 말을 하지요. 예수님 앞에서 아니 어떻게 어머니 뱃속을 내가 아니 죽어서 다시 태어나요? 그러면 윤회설입니까? 뭐 이게 무슨 말이냐? 이런 사상은 유대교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상은 없습니다. 자, 니고데모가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만큼 니고데모가 이 거듭남에 대한 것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구원관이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확신이 없지요. 잘못 믿고 있기 때문에 구원을 받지 못한 거죠. 이 구원을 받지 못한 겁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거듭남에 대해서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자, 거듭나는 방법부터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자, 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자, 거듭나지 아니하면이라는 말씀을 다시 설명을 어떻게 합니까? 이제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이 말이죠. 자, 그래서 자, 거듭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합니까, 여러분? 두 가지 필요하죠. 뭐가 필요합니까? 물, 또 하나는 성령. 그럼 물이 뭘까요?
네, 말씀. 역시 요한복음에 나오는 물은 다 말씀입니다, 여러분. 말씀. 자, 이 말씀이 나를 어떻게 합니까? 정결케 한다는 말. 이 말씀이 나를 깨끗하게 한다는 말. 여러분, 말씀이 여러분들이 뿌려질 때 여러분 영혼이 정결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복음의 능력이라면, 복음이 뿌려지면 우리가 깨끗하게 된다면, 자, 성경에서 물이 죄를 깨끗하게 씻는다는 말씀으로 상징합니다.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출애굽기에 보면 하나님의 성막이 있습니다. 이 성막은 모형이죠. 자, 이 성막에 들어가기 위해서 입구에 뭐가 있습니까? 큰 물두멍이 있다. 우리로 이야기하면 큰 세숫대야. 왜 있을까요? 예, 깨끗하게 씻고 들어가야 된다. 물이 깨끗함을 상징한단 말이에요. 내가 깨끗해야만 누구에게 나아갈 수 있다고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다면. 여러분들 예수님을 빼면 여러분 이 자리에 나와봤자 은혜 없습니다. 왜? 안 만나주시니까 하나님께서. 깨끗해야 어떻게 해요? 누구를 만납니까? 하나님 만난단 말이에요. 깨끗해야. 깨끗하려면 물로 씻어야 돼요. 그래서 자, 시편 119편 15절, 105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청년이 무엇으로 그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입니다. 아멘. 자, 말씀이 무슨 기능을 한다고요? 그 행실을 깨끗하게 하는 기능을 한단 말입니다. 자, 말씀이 이 물의 기능을 말한단 말입니다. 자, 마태복음 13장에 보면, 자, 하나님 나라가 언제부터 시작하냐면요, 말씀의 씨가 뿌려지고 나서부터 시작한다. 자, 이 뿌릴 때부터 시작됩니다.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생기고 거듭나고 하나님 나라에 다스리는 천국에 그래서 들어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말씀으로 사람이 거듭나려면 반드시 어떤 자리에 와 있어야 거듭난다고요? 말씀을 듣는 자리에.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깁니다. 말씀이 뿌려져야 그 사람이 죄인인 걸 발견하고 메시아 된 예수님을 찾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전서 4장 15절 말씀 보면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은 있어도 아비는 많지 않다. 이렇게 표현하면, 자, 왜 그러냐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으로 너희를 낳았다. 이렇게 스승은 많지만 아비는 많지 않다. 자, 사도 바울이 자신을 아비라고 하는 거죠. 스승이 아니라. 왜? 생명의 복음 말씀을 뿌려주는 사람이니까. 거듭나게 하니까 아비죠. 여러분 스승이 되면 안 됩니다. 예배당에서 누구에게 가르치고 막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세상 나가서 말씀을 뿌려야 됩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을 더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자, 스승이 아니라 아비가 돼야 된다. 아비. 그래서 그 아비의 마음으로 그분들 선교 돌봐야지 내가 선생질하면 안 된단 말입니다. 저 혼자 해도 충분하니까 제 자리를 넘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아비의 역할을 해야 돼. 아비. 생명 살리는, 생명 말씀을 뿌리는.
자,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 나는 생명의 씨, 복음의 씨를 가지고 있고 뿌렸기 때문에 나는 아비다. 말씀을 뿌리고 들려줬기 때문에 너희들이 복음으로 태어나지 않았느냐, 이 말씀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자, 선생님이 되지 말라는 그런 의미의 강조가 아니라 결국은 아비가 많지 않다, 아비가 되라는 그런 뜻입니다. 자, 베드로전서 1장 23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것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아멘. 우리가 거듭난 게 뭐로 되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 물이라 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 말씀을 자꾸 들으면 믿음이 생기고 거듭나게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물만 있어서는 안 된단 말이죠. 이게 말씀만 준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반드시 누가 계셔야 된다고요? 성령님. 성령님, 누구든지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님을 주라 고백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했다는 말은 내 안에 누가 계시다고요? 성령님 계십니다. 아이고, 못 느끼겠는데요. 잘 모르겠는데요. 그것은 여러분들이 성령님을 인정하지 않고 성령님을 저 구석에 뒷방에 가두어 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안방으로 모십시오. 그러면 성령님이 더 나타나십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인격이기 때문에요. 여러분 강제적으로 이렇게 하지 않으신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인격적으로 성령님을 대우해야만 성령님이 내 안에서 이렇게 역사하시고 성령님이 계신 것을 내가 느끼게 하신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 성령님, 자, 말씀이 들리는 자리에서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반드시 누가 역사해 줘야지 말씀을 깨닫고 들을 수 있습니까? 성령님. 그래서 성령님은 믿게 해주는 하나님의 영입니다. 따라하겠습니다. 믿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영입니다. 또 따라하세요. 깨닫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영입니다. 살 수 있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영입니다. 성령님이 말씀을 믿게 해주시고, 성령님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성령님이 내가 말씀대로 살도록 어떻게 해요? 은혜를, 능력을 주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입니다. 뭐 그럴 수 있겠네 정도가 아니란 말입니다. 그럴 수 있겠네가 아니고 여러분 성령님이 역사하셔야만 내 안에 확신이 생깁니다. 성령님이 내가 역사하셔야만 내가 살 힘이 생긴단 말입니다. 어떤 힘인가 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힘이 생긴다는 말입니다. 말씀대로 살기만 하면 다 됩니다. 여러분 왜 말씀대로 못 사느냐? 아유 내가 믿음이 부족해서요. 내가 아유 의지가 부족해서. 아니요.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님의 소욕대로만 살아야 말씀 순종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해 주시는 그 예수님께 딱 붙어 있으면 예수님께 성령을 부어주신다면 계속해서 내 안에 성령님이 충만한 역사도록 계속 부어주시는데, 그럼 왜 사람들이 성령님을 못 누리는가? 자, 따라 하시겠습니다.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성령님을 못 누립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11장 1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그럼 성령님 어떻게 해야 받는다고요? 구해야 돼. 구해야 됩니다. 구해야 됩니다. 구하지 않으면 내가 말씀대로 살고 싶지 않다는 모습과 똑같단 말이에요. 내가 성령님도 구하지 않으면서 나는 말씀대로 살고 싶어요. 나는 말씀대로 살기를 원해요. 아, 말이 안 된단 말이에요. 말이 안 돼. 말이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령님을 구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령님 구하지 않으면 말씀대로 내가 살고 싶어도 내가 죄를 끊지도 못하고 그렇게 살지도 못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끊고 싶고 말씀대로 내가 살고 싶다면 반드시 누구를 구하셔야 된다고요? 성령님을 구하셔야 됩니다. 성령님을 구하지 않으면 우리는 절대로 우리 힘으로는 말씀의 능력대로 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을 받으면 나는 말씀대로 살아집니다. 성령님이 내 속에 오시면 내 생각을 바꾸셔서 내가 그것을 버리게 한단 말이에요. 내 생각을. 내가 끊기 싫은데 억지로 끊으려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아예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뭐 죄를 끊고 싶은 생각조차도 안 드는 그런 모습 있지 않습니까? 이것을 누가 바꿔주신다고요? 성령님이 바꿔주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이 바뀌어진가 하면, 육신을 쫓는 자는 무슨 일을 한댔습니까? 육신의 일을, 또 영을 쫓는 자는, 성령을 쫓는 자는 무슨 일을 한댔습니까? 예, 성령님을 쫓는 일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님을 쫓아야 돼. 성령님을 구해야만 어떻게 한다고요? 영의 일을 하고 죄를 끊는단 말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내가 착한 일, 선한 일을 어떻게 내가 하면 할 수 있지? 이런 마음이 성령님을 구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해요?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이 들어오시기만 하면 내가 변화되고 마귀는 떠나가고 하나님 나라를 다스려주고 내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거듭난다는 말이에요. 자, 무엇으로 거듭난다고요? 물과 성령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여러분들이 혹여나 여러분 가운데 이 시간 거듭나지 않으신 분이 있다면, 제가 볼 때는 한 분도 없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있다면 말씀을 듣고 믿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어떻게 해요?
고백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성령님이 여러분 가운데 역사하시는 겁니다. 예. 자, 계속해서 예수님이 이것에 대해서 니고데모가 모르니까 설명해 줍니다. 6절 7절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아멘. 지금 니고데모는 거듭나려면 엄마 뱃속에 들어가야 되냐, 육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 물었단 말입니다. 이렇게. 근데 예수님의 결론은 육이 아니라 뭐라고요? 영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육으로 난 것은 육이고, 이 말씀은 육은 여전히 변하지 않는 육이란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의 몸을 갖고 있는 겁니다. 육은 육입니다. 그래서 그럴 수는 없는 말이지만 육으로 여러분들이 100번, 수백 번, 수천, 수만 번, 뭐 불교에서 말하는 윤회설로 태어난다고 해도 육은 뭐라고요? 죄인의 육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다시 태어난다고 의인이 되는 게 아닙니다. 계속 죄인으로 반복해서 태어난다면 윤회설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거듭 거듭 나봤자 육으로 거듭나는 것은 거듭이 아니란 말입니다. 거듭나는 것은 뭐가 거듭난다고요? 영이 거듭난다는 게 중요해요. 영. 내 영이 다시 태어났다면 무엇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난다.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 죄인이 아닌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죄인입니다. 두 부류의 죄인뿐입니다. 두 부류. 죄인이 두 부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어떤 부류일까요? 죄를 짓다가 들킨 죄인. 두 번째는 죄를 너무 잘 지어가지고 안 들킨 죄인. 두 죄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 죄 때문에 어떻게 해요? 지옥 간단 말이에요. 지옥 갑니다. 남들이 볼 때, 저 사람 죄 안 짓는 것 같네. 아니요. 죄를 잘 숨기는 거예요. 안 들킨 겁니다. 아주 죄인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처럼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물, 말씀으로 나를 씻고 성령님, 내 안에 성령님 계신 성령 임하면 우리는 어떻게 된다고요? 거듭난단 말이에요. 거듭났습니다. 이미. 자, 우리에게 이어서 성령의 바람이 불어야 됩니다. 다음 주에는 바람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오늘 물에 대한 이야기, 다음 주에는 바람에 대한 이야기. 그래서 거듭남에 대해서 두 번째 부분을 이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말씀 맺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놀라운 일입니까? 안 놀라운 일입니까? 지금 우리는 별로 안 놀라운 일이죠. 우리는 이미 거듭났기 때문에. 예. 하지만 니고데모에게는 너무 놀라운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아니, 예수님 무슨 우리를 다시 태어난, 이 말도 안 되는, 분명히 니고데모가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말씀을 가르칠 때 들었단 말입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표적도 보았단 말입니다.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 성령을 받아 변화되는 것을 보았는데, 기적도 보았는데, 그러니까 무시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밤중에 찾아왔습니다. 자기는 확신이 없고 너무 힘드니까 이 구원의 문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자신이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앞에 그 본질과 진리를 듣기 위해서 말씀을 직접 또 듣기 위해 찾아왔는데 너무 놀랍고 너무 충격적인 말씀을 하니까 이게 멈춰버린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일상적인 모습입니다. 자연스러운 일이지요. 지금 말씀하고 있는 일은 놀라운 일이 아니죠. 우리한테는 자연스럽게 임했지만 이것을 모르는 사람에게는 말도 안 되는 소리가 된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말씀을 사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이 역사하십니다. 물과 성령으로 됩니다. 말씀이 부어지는 곳에 누가 역사하신다고요? 성령이 역사하십니다. 그럼 우리 거듭난단 말이에요. 자, 우리 교회에 오시는 분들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고 구원받고 영생의 복을 누리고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처음 그렇게 하나님 은혜 가운데 다스림과 하나님 보호하심 날개 아래 그런 은혜가 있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 강력하게 역사하셔서 우리 앞에 놓인 이 190세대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 맡긴 귀한 영혼들입니다. 지금부터 기도하는 이유가 아직 입주도 안 했는데요. 영적인 싸움이니까. 우리가 미리 어떻게 해요? 알박기를 해놔야 됩니다. 영적인 알박기. 딱 저기다 알을 딱 박았죠. 무슨 알을 박았습니까? 기도의 알을 딱 박아놨다면 마귀가 우리가 알 박아놔니까 마귀가 벌벌 떠는 거죠. 길을 열어줘야 되니까. 예, 우리 땅이란 말이에요. 절대 안 팔 겁니다. 마귀한테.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한단 말이에요. 기도해서 이곳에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많은 생명들의 역사가 일어날 줄 우리 믿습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쳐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